어쨌든 내가 돈이 살짝 부족해. 한 500만 원 정도? 이것만 좀 도와주면은 내가 해결하고 자기 빨리 만나러 갈게. 이런 것들, 제 표정 다 따라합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도저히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시대가 도래했기 때문에 캄보디아 로맨스스캠 이런 문제들이 계속해서 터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잘생긴 얼굴이지만 바꿔볼까요? 이런 얼굴로 변할 수도 있고요. 마음만 먹으면은 어떤 사람의 얼굴이든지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시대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외국인도 가능하고요. 이제는 정말 실제와 AI를 구분하기가 점점 힘들어지는 그런 세상이 왔다고 생각합니다. 이 기술을 어떻게 활용했는지 그 정보들을 공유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Face Swap 기능 구현은 영상 5분경으로 넘어가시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계왕곽두팔입니다. 2026년에 가장 떠오를 AI 기술이 뭘까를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클론 기술이라고 봐요. 방금 보여드리는 live face swap 있죠? 실시간으로 제 얼굴이 다른 사람으로 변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만 먹으면은 제가 어떤 사람이든 될 수 있더라고요. 실존하는 사람의 사진을 가지고 해봐도 잘 돼요. 물론 동의를 얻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더 무서운 거는 제 목소리 있죠? 이런 것도 한 15초에서 20초 정도만 그대로 유튜브에 널린 거 복사해가지고 AI한테 학습시키면 카피가 돼요. 그래서 text to speech로 제 실존하는 육성, 음성처럼 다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결합이 되고 진보가 되면은 우리가 그 영화에서 보던 클론 있잖아요. 그런 세상도 다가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추측해 보고요. 그리고 자, 인간형, 클론형 로봇들이 굉장히 많아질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이런 영화가 실제가 되는 날이 얼마 멀지 않았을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좀 문제가 제가 일반인이잖아요. 일반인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live face swap, 각종 변경 기술들이 오픈이 된 상황이고 누구나 접근이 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요새 굉장히 피싱 같은 전화도 많이 오고 010 번호로도 전화가 오니까 직접 소통이 아니면은 믿으면 안 되는 상황까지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AI 진보가 꼭 긍정적일까 라고 생각을 해보면 부정적인 요소도 분명히 존재하는 것 같아요. 저는 방금 보여드린 캄보디아 피싱, 로맨스스캠 이런 문제들 있잖아요. 그런 경우도 문제고요. 몇 개 기사를 가져와 봤는데요. 믿고 있었던 메일이나 목소리까지 이미 AI가 만들어내서 불신의 해가 다가오고 있다라고 하고요. 요새 딥페이크 공포의 현실화 이야기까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화면 속 CFO와 동료들은 자연스럽게 대화하면서 송금을 지시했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아는 얼굴이니까 돈을 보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방금 보여드린 그런 기술이었던 거예요. live face swap. 그래서 믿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고 디지털 유령들이었다라고 하죠. 이런 문제가 내년에 더 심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AI 위협이 현실화되고 있다는 얘기도 많습니다. 해킹 범죄가 30%나 증가했다고 해요. 심지어 AI 스스로 학습을 한 다음에 범죄의 진보까지 한다는 얘기까지 들었습니다. 무섭죠. 그렇다면 AI가 부정적이냐를 물어봤을 때 긍정적인 면도 있겠죠. 특히나 AI로 돈을 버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니까 뷰티 인플루언서, 댄스 인플루언서 이따 보여드릴 건데 이분들이 본인들의 얼굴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할 때 본인들의 뭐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남한테 피해를 안 끼치는 선에서 live face swap 기능을 적절하게 활용하는 것은 괜찮지 않을까 정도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고요. 그리고 요새 AI 컨텐츠들을 유튜브에서 다 죽인다고 해요. 근데 햄찌같이 창조적으로 AI를 생성한 거는 고유의 컨텐츠로 인정을 받는다고 해요. 그래서 그 경계선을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미 해외에서는 뭐 인간보다 더 잘 나가는 넘사벽된 AI 인플루언서들이 계속 등장하고 있다고 해요. 인공지능 여배우 뭐 틸리 노우드라는 분인데, 이런 사람을 AI로 생성을 한 다음에 이 사람의 다양한 컨텐츠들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이따 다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드릴 건데, 어쨌든 지금 분석은 전 세계 그 가상 인플루언서 시장 규모 자체도 63억 달러 수준에서 2033년 이후로 갈수록 1100억 달러로 연평균 한 40% 성장할 전망이라고 분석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가상 인플루언서가 왜 인기를 끌까 생각을 해보면은 뭐 돈 많은 사업가들이 쓰기에는 실제 사람보다 리스크도 없고 비용도 저렴하잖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계속해서 발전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 사업가들은 뭐 비용 대비 성과를 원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도 계속해서 이런 AI 인플루언서 시장이 급부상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용암으로 만든 피자를 먹거나 뭐 솜사탕으로 립글로스를 바르는 등 실질적으로 사람이 하기 어려운 것들을 구현해가지고 사람들의 시각적 자극을 끌어낼 수 있기 때문에 더 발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하나 한국 시장의 특징이 있어요. 유튜브 추천 영상들 막 뜨잖아요. 5개 중 하나는 AI slop이라고 해요. AI slop은 AI로 급조한 저품질 컨텐츠라고 해요. 근데 문제는 인기 유튜브 AI slop 채널이 가장 많은 국가가 한국이래요. 압도적인 1등이에요. 조회수 대비 수익까지 가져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유튜브 자체적으로 좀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하나둘씩 숙청해가고 있는 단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AI slop 채널보다는 방금 보여드린 AI 인플루언서, 뭐 햄찌 이런 분들처럼 뭔가 창조적으로 AI를 생성하는 사람들이 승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요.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거 검색하면 바로 나올 거예요. 밈 결산이라 그래서 2025년에 있던 밈 같은 거 애니메이션 스타일로 변경해가지고 짧게 짧게 붙여 넣은 거, 그런 것들이 조회수가 뭐 100만 회, 17만 회 엄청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AI를 활용하느냐의 시대 같고요. 제가 활용한 AI는 akool 이라는 AI고요. 어제 써보면서 굉장히 놀랐어요. 얼굴을 변경해주는 기술이 상당히 뛰어났기 때문입니다. 하나씩 살펴볼까요? 이제는 좀 긍정적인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인플루언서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고, 그 중에서 캐릭터 스왑 기능이 굉장히 각광받을 것 같아요. 이거는 상단에 비디오 부분에서 캐릭터 스왑 클릭하시면 되시고요. 여기서 원본 영상을 넣으신 다음에 내가 대체하고 싶은 AI 모델 이미지만 넣으면 끝입니다. 그래서 실제 원본 영상을 보여드리면
I can keep a secret, can you? Got my mind on your body and your body on my.
이런 영상이죠. 원본 영상이 막 회전까지 하고 굉장히 복잡한데 요 사진 하나로 어떻게 변환됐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I can keep a secret, can you? Got my mind on your body and your body on my mind. Got it.
보이시죠? 그래서 이 기술이 상당히 고난이도 기술이라고 판단이 돼요. 피사체가 정면만 보고 있는 게 아니고 한 바퀴 돌았을 때도 자연스럽게 변환해주는 기술. 이게 이제 캐릭터 스왑으로 구현이 된다라는 거고요. 제가 실제로 테스트를 더 해봤는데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제가 몇 개 한 걸 보여드리면 가장 활용도가 높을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되는 게 인플루언서 시장인데 원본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그냥 AI로 만든 영상이에요.
원래 이렇게 생긴 분이 춤을 추고 있는 영상을 제가 인공지능으로 만들었는데 이걸 face swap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변동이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얼굴이 좀 더 아름다워지셨죠? 이런 식으로 인플루언서 시장에서 이 기술이 좀 더 발전할 것 같고요. 제가 굉장히 쉽게 만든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피부에 어메이징한 효과가 있는 이 세럼을 소개합니다.
이분도 충분히 아름답지만 이분이 뭔가 얼굴 공개가 꺼려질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 이 영상을 토대로 다른 걸로 바꿔봤습니다. 그냥 이것도 제미나이로 만들었어요. 미모가 출중한 20대 여성 한국인 인플루언서의 정면 얼굴 사진 만들었고요. 이거를 합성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합성이 돼서 이렇게 넘어온 거예요. 신기하죠? 그러니까 원본 영상을 깨지 않는 선에서 굉장히 데이터를 잘 만들어 준 거고요. 보여드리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피부에 어메이징한 효과가 있는 이 세럼을 소개합니다. 제가 직접
그래서 뷰티 시장에서 정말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지금 기술 수준이 이 정도인데 훨씬 발전을 하겠죠. 다시 보여드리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피부에 어메이징한 효과가 있는 이 세럼을 소개합니다. 제가 직접 써봤는데 정말 촉촉하고 좋아요.
영상이 일그러지거나 부족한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고 추정했는데 그런 부분 없이 오히려 face swap된 영상이 더 자연스러워 보이기까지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놀랍고 복잡하게 춤을 추는 모습까지 변경이 되더라. 그래서 이것도 한 번 더 보여드리면 굉장히 기술이 발전했다를 다시 한번 느끼는 시간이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얼굴을 바꿔주는 기술에 대해서 충분히 보여드렸고 다양한 밈으로도 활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달콤한 인생이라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영화가 있는데 거기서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라는 대사가 있는데 이것도 여러 개로 만들어 봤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G드래곤이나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마동석 씨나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를 결합해서 뭐 밈으로 해봐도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자, 넘어가고요. 다양한 방식으로 face swap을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더 보여드리면 아까 용암 피자를 먹었던 AI 인플루언서가 인기가 굉장히 많았다라는 기사를 보여드렸잖아요. 순식간에 만들었거든요. 그냥 챗GPT로 엄청나게 이쁜 인플루언서 정면 얼굴 사진 이렇게 생성이 됐고요. 확실히 지금 제미나이 쪽에 트래픽이 쏠리면서 오히려 챗GPT의 사진 퀄리티가 더 낫다고 봐요. 제가 더 좋다고 하는 기준은 대충대충 질문을 해도 퀄리티 높은 사진을 준다는 거고요. 이 챗GPT가 좀 더 뛰어났습니다. 엄청 이쁘죠? 이분을 모델로 삼았고요. 그래서 이분이 용암 피자 먹는 거 보여달라 해서 생성했고요. 챗GPT 사진이 좋은 게 제미나이 아래쪽에 워터마크가 있는데 그런 게 없죠, 챗GPT는. 이걸 그대로 에이쿨 들어와가지고 이미지를 비디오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미지만 넣고 인플루언서가 용암 피자 먹고 있다, 간단하게만 줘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줍니다. 사실 뭐 돈만 있으면 이런 것들 충분히 많이 만들 수 있는 시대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요 인플루언서를 이 아테나랑 결합까지 시킬 수도 있습니다. 요 아테나 아시죠? 킹 오브 파이터즈. 제미나이한테 요거 실사화 요청이라고 간단히만 줘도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얼굴을 아까 만든 인플루언서로 변경해준 거예요. 요거를 요 인플루언서 분이랑 합친 건데요. 그러니까 데이터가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이걸 심지어 영상으로 변환까지 한 겁니다. 특정 AI 인플루언서 모델을 만든 다음에 캐릭터화 시키고 이거를 다양한 코스프레처럼 변경해서 영상까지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고를 확장하면은 굉장히 할 게 많아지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보여드리면 뭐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뭐 표정이나 뭐 몸짓 같은 게 굉장히 자연스러워졌고 2, 3년 안에는 훨씬 더 정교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런 식으로 live face swap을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렸고요. 제가 초반에 보여드린 live face 실시간 기능은 에이쿨 들어오신 다음에요. 제가 에이쿨 홈페이지는 고정 댓글 남겨드릴 거예요. 그거 참고하시면 되시고, 하단에 얼굴 바꾸기가 있습니다. 클릭해 보시고요. 그러면은 요 상단에 요 화살표가 있습니다. 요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 라이브 기능이 있고 비디오, 이미지, 오디오가 있잖아요. 이거는 얼굴을 바꾸거나 제 음성을 복제하는 클론 기능들이 모여 있는 겁니다. 이 클론 기능들이 26년에 훨씬 더 발전할 것 같아요. 무섭죠? 제가 쓴 기술을 보여드리면은 live face swap이에요. 실시간 얼굴 교체 도구고요. 요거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live face swap 누르신 다음에 그냥 버튼 몇 번 누르면 끝이에요. 제가 여러 가지 샘플을 준비해봤거든요. 여기에는 제가 가상으로 만든 AI 인플루언서도 있습니다. 그냥 원하시는 얼굴 클릭하신 다음에 하단에 시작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해볼까요? 그럼 이런 식으로 변동이 되고요. 여자로도 변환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징그럽죠? 그리고 아까 이 남성, 그리고 잘생긴 남성, 흑인 여성까지 다양한 부분에서 너무도 쉽게 live face swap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이렇게 live face swap 기능을 통해서 캄보디아 피싱 이런 문제들이 터지고 있다라는 점을 보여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제일 소름 돋는 기능 하나, 제 목소리 클론 기능이에요. 진짜 무서운 게 누군가 뭐 보이스톡, 카카오톡으로 전화를 걸었는데 우리 와이프 목소리야, 돈 빌려달래, 이러면 속아 넘어갈 수밖에 없잖아요. 이런 문제도 좀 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바로 보여드리면 에이쿨 들어오신 다음에 하단에 보이스 실험실이 있습니다. 클릭하고요. 그리고 음성 복제가 있습니다. 클릭하고요. 들어오시면 이 오디오 녹음이 있습니다. 클릭하고요. 레코드 오디오 보이시죠? 클릭하고요. 이제부터 말씀을 하면 되는데요. 제가 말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막 녹음을 하고요. 길수록 좋습니다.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해요. 이런 식으로 제 목소리를 따간 다음에 지가 알아서 분석을 해요. 제 뭐 얼굴도 훔쳐가고 목소리도 훔쳐가고 다 이렇게 너무너무 쉽게 변환이 되더라. 자, 지금 한 1, 2분 지났거든요. 그 사이에 목소리를 카피하고요. 12초짜리 샘플 목소리까지 줘요. 들어볼까요?
제 목소리가 여러분의 콘텐츠에 생명을 불어넣기를 바랍니다.
소름 돋죠? 이런 식으로 순식간에 만들어주고요. 네, 목소리가 상당히 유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기술은 더 발전하겠죠. 이제 live face swap 가능하고 제 목소리까지 가져가는 거 가능하고 이 두 개가 결합될 거고 그런 시대가 도래할 건데 이게 과연 유토피아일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무조건 다 좋아질까라는 생각도 들고, 예전에 저는 이제 07년생이거든요. 아, 07년생이 아니지. <laughs> 07학번, 07학번인데 그때 저희 순수했거든요. 막 싸이월드 하면서 내가 호감 있던 여성이 좋아한다는 노래 도토리로 사가지고 배경화면에 깔아놓고 막 기대하고 이런 시대가 있었는데 뭔가 지금 시대는 좀 달라진 것 같아. 그래서 씁쓸하고 예전이 좀 그립기도 해요, 솔직히. 어쨌든 이상 얘기는 마치겠고요. 해당 에이쿨 통해서 정말 AI 기술 많이 진보했다까지 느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URL 제가 남겨놓을 거고요. 이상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기계왕 곽두팔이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